안녕하세요. 오늘은 석관동의 신축빌라 소개합니다. 이곳은 이십육 평형의 방 두 개, 욕실 한 개, 주거 분리형이고요. 아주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. 현관 먼저 보실게요. 신발장은 두 칸이고 중문을 지나서 실내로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먼저 보이는 구조입니다. 주거 분리형이라 거실을 넓게 사용하시기 좋고요. 주방 보여드릴게요. 주방에 냉장고 자리고요. 주방에 하부장, 상부장 모습입니다. 주방에 오븐이 빌트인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키 큰 장도 잘 되어 있고요. 주방에 주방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안방으로 보여드릴게요. 안방이 열두 자 나오는 넓은 안방입니다. 안방이 넓은 편이고요. 안방에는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.
함께 걸어왔던 시간들, 그림 같은 고운 날들,
지금 촬영한 곳이 이 층인데요. 이 층 한 세대에만 미니 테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안방이 아주 넓은 신축빌라입니다. 다음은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. 거실의 소파 자리는 삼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. 티비 자리입니다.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거실에는 폭이 넓은 테라스가 있는데요. 밖으로 나가볼게요. 테이블을 배치할 정-, 배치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폭이 넓은 테라스입니다.
이곳은 현관 들어오면 이런 통로가 넓어요. 평수는 넓진 않아도. 거실의 욕실 모습입니다. 작은 방 모습입니다. 작은 방도 넓은 편입니다. 작은 방에 테라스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. 장위사거리, 이곳은 지금 장위사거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이고요. 그 중에서 투룸이 너무 잘 나온 곳이라서 어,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고요. 더 궁금한 거는 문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카시아 달콤한 향기.